YG 엔터테인먼트가 위너의 강승윤 생일을 축하했다. 오늘 이 YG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블로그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와이지라이프 닷 컴에 강승윤의 생일을 기념해 특별히 제작한 이미지를 공개했다. Happy birthday 윤이라는 문구와 함께 강승윤의 환한 미소가 눈길을 끈다. 특히 강승윤의 활짝 핀 꽃미모가 돋보여 팬들을 심쿵하게 만들었다. 양현석 YG 대표 프로듀서 역시 개인 에스엔에스에 특별 제작 이미지를 올리며 강승윤의 생일을 축하했다. 강승윤이 속한 위너는 지난해 사월 발매한 앨범 Fate Number 포의 타이틀곡 Really Really로 남자 아이돌 최초 차트인 일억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대기록의 보유자로 등극했다. 또 강승윤은 최근 인기리에 종영된 슬기로운 감빵 생활을 통해 남다른 연기력을 인정받기도 했다. 위너는 현재 이월 컴백을 목표로 음악 작업에 열중하고 있다.